안녕하십니까. 예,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 진짜 반갑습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바, 보이나? 깜깜해서. 예, 꼴통 화이팅. 예, 반갑습니다. 어, 저는 부산 꼴통통통통 통통, 예, 꼴통할배입니다. 여기는 부산 온천천이라는 하천입니다. 어, 온천천이 그 동네, 아, 동래구가 아니고 부산 금정구 범어사 그 천에서 그 밑에서 이제 또랑처럼 내려와 가지고 이게 막 연제구, 동래구, 금정구, 수영구까지 관통해 갖고 이 하천 따라 쭉 내려가면은 그 광안리 해수욕장까지, 어, 수영강으로 해가지고 광안리 해수욕장까지도 다 연결이 되게끔 그렇게 지금 되어 있는 하천이고, 보면은 주변으로는 현재 지금 아파트들이 굉장히 지금 많이 들어서가 있습니다. 이런 아파트는 어, 오래된 아파트고요. 지금 이런 아파트들은 지은 지 얼마 안 된 겁니다. 이름도 모르겠네. 아직 입주가 다 안 되는지 불 꺼진 집이 많습니다. 어, 오늘 여기 온 이유는 지금 앞에 저 앞에 보면 휘황찬란하게 막 불빛대가 있죠. 예, 저기 구경도 좀 하고, 여기 또 온천천에 저 카페 거리가 또 조금 유명합니다. 뭐 전포동 그 카페 촌만큼 그 거기는 전포동, 부산 서면 그 전포동 카페 거리는 젊은 애들, 이십 대들이 많이 가는 그런 어, 핫한 거리고요. 여기는 그냥 요 동네 분들, 동네에 이제 뭐 한 삼십 대, 이십 대, 삼십 대, 사십 대 다양한 층들이 커피 좋아하는 분들이 커피 드시러 오는 그런 카페 거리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저 앞에 지금 불빛 막 보이죠? 보이나? 예, 보이시는 분은 손 들어 보시고요. 손 들은 김에 좌우로 한번 흔들어 봐. 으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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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저 앞에 저까지 한번 가볼 겁니다. 가보는데 저 앞에 맞은편이 바로 그 저 카페 거리거든요. 지금도 뭐 밤에도 지금 일요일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부산 시민들이, 예, 지금 운동을, 걷기 운동을 지금 하고 계십니다. 자, 점핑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제가 이건 유튜버 중에 이 할 줄 아는 사람은 저 하나밖에 없습니다. 아이고, 자, 저 먼 거리를 제가 점프해 가지고 어, 이렇게 바로 저 불빛 축제하는 현장 앞으로 날라왔습니다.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. 요 유튜브 하는 사람, 대한민국에 지금 유튜브 하는 사람들 중에 점핑해서 이렇게 순간 이동하는 사람들 유튜브 아무도 없습니다. 저 혼자 합니다. 제가 이 기술을 미국 그 하와이, 워싱턴, 그 하와이에 있는 워싱턴 시티에 가가지고 어, 엄청난 돈을 지불하고 지금 배운 기술입니다.
예, 삼, 삼 박 팔 일 동안 잠 안 자고, 어, 엄청 배운 기술인데, 예, 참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돈도 투자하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 앞에는 제주상해 생고기집입니다. 요가 그 온천천 카페 거리입니다. 요 카페 거리고 예쁘게 요 데크로 해가지고, 어, 의자, 의자도 예쁘게 잘 돼 있고요. 예, 아구찜 카페 거리인데 생갈비 생고기집 있고 아구찜 있고 그 다음에 고깃집, 카페 거리인데 고깃집이 연달아 세 군데나 있네요. 역시 앞에는 이렇게 데크로 해가지고 예쁘게, 어, 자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예, 원래 여기, 여기가 다 주택지였어요. 예, 진짜 사람 한 명 안 다니고 원래 초창기 때문에 온천천 뭐 있어 지어도 저런 아파트들이 막 들어서기 전까지는 여기 전부 다 그러만 그냥 볼품없는 그런 돌, 그런 동네 주택이었는데 이게 또 이렇게 갑자기 붐이 일기 시작해 가지고, 어, 그런 주택들을 개조해 가지고 이렇게 다, 예, 그, 어, 업소를 카페를 만들고 고깃집을 만들고 지금 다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. 그 뒤에까지는 안 번져나가죠. 예. 한계가 있으면 저 뒤에는 보십시오. 그냥 일반 막 억수로 오래된 그런 집들이잖아요. 데크 위로 올라가야 되나? 예, 데크 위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사진을 좀 찍어야 되는데. 그러고 또 건너편은 또 어떻게 건너가야 되지? 안 건너가도 될까요? 귀찮은데. 자, 여기 보면 온천천 카페 거리라 해가지고, 예, 요렇게 딱 그 커피 모양의, 어, 조형물로, 예, 이렇게 딱 되어 있습니다. 오늘 일요일이 돼가지고 좀 노는 집들이 많네요. 노는 집들이 좀 없었으면 불빛도 좀 예쁘게 잘 됐을 건데. 그러고 여기는 봄에 한 번 더 제가 올 겁니다. 그때 제가 작년 아니고 재작년인가 하여튼 요 온천천 카페 거리에서 한번 왔었어요. 그때 요 벚꽃 피면 절다입니다. 요 벚꽃 축제도 하거든요. 온천천 여기 그래 벚꽃 내 내년에 또 올게요. 내년, 아, 올 봄이구나. 올 봄에 또 올 겁니다. 아, 짜장면 냄새. 잠깐만요. 아씨, 무슨 냄새지? 요달당? 아, 아, 배고픈데 냄새 죽입니다. 아, 아, 짜장면 냄새 같은데. 간짜장. 짜장 그 소스 있잖아요. 소스하고 야채하고 고기하고 막 볶는 그런 냄새.
예, 여기도 온천천 카페 거리 해가지고 조형물이 이렇게 사진 찍기 좋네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저 건너편에는 지금 예쁜 불빛들이 아주 짧은 거리 <laughs> 잠깐 짧은 거리로 예쁜 불빛들이 저렇게 되어 있습니다. 저기는 일단 뭐 넘어가지를 못하겠습니다. 그냥 여기서 보는 거로 만족합시다. 안 넘어갈랍니다. 자, 여기도 지금 보면은 어, 카페가 있는데 불 꺼지가 있고, 그래, 꼭 여기는 보면은 여러분들 한 번도 이게 봄 벚꽃 보러 안 오셨던 분들은 때려지기도 오셔야 됩니다. 여기는 무조건 봄에 벚꽃 피면 오셔야 됩니다. 그리고 지금 자 보십시오. 보시면 지금 저 요 앞에 라인 있죠. 지금 요 앞에 라인은 동래구 관할이에요. 동래구 관할이고, 요 하천 온천천 넘어서 저 반대편 저 불빛 표지가 있는 저는 이제 연제구 관할입니다. 연제구 관할인데, 어, 그 연제구는 저, 저 온천천이 연제구 쪽에가 그 하천 부지가 좀 넓어요. 넓다 보니까 그런 스포츠 시설이라든가 체육 시설, 운동 시설들이 예, 상당히 예, 잘 돼 있습니다. 심지어 농구장부터 해가지고 그 로라장, 로라장이 그 원형 트랙처럼 한 바퀴 돌 수 있는 그런 그 위치까지 다 돼 있어요. 그러고 옛날, 지금은 아마 안 할 거예요. 옛날에는 애들 풀장까지 있었습니다. 어린이 전용 풀장. 어, 한 세 군데인가 두 군데인가 있었어요. 그러니까 뭐 안전사고 이런 것 때문에 아마 요즘은 운행을 안 하고 그 그냥 연못으로 아마 만들어 놓은 거로 제가 알고 있는데, 그러니까 하여튼 봄에는, 새 봄에는 꼭 여기 한번 오십시오. 한, 한 번도 안 오신 분들은 벚꽃 보러 꼭 오십시오. 그리고 연제구에서는 그 봄에 되면은 꼭 벚꽃 축제를 합니다. 저 하천에다가 온 동네 가수들 그 연예인들 불러가지고 크게 공연을 하고 이랬는데, 요즘 코로나 때문에 아, 그건 안 하죠. 지금 그런 가수들도 뭐 먹고 사는가 모르겠어요. 그 뭐 큰 대형 가수들이야 그동안 벌어놓은 걸로 처먹고 잘 살고 있지만, 예, 저는 참 그, 그 인간들 별로 안 좋아합니다. 그 어려운 시기에도 보면은 그 전부 다 저거 다 처먹고, 심지어 시장 가가지고 그 상인들이 주는 그, 그런 거 처음 공짜로 다 받아, 어, 처먹고, 돈이 재산이 수백억, 뭐 송대관 안 보이소. 수백억 가진 놈이 더블 낳고 그런 사기를 치고, 어, 태진아도 마찬가지고, 그런 놈들은 자기들끼리 다 헤쳐먹었잖아요. 그 후배들, 어, 무대 그런 거 하나라도 자리해주고 해준 적 있습니까? 전부 다 저거들이 해먹으려고, 뭐, 어, 설운도야, 송대관이야, 그렇게, 뭐, 처음에, 아, 설운도란다, 태진아야, 송대관이 이래갖고, 뭐, 뭐, 형제, 뭐, 뭐, 이렇게 약간, 어, 설정해가지고는 얼마나 그 해, 해가 먹었습니까? 지금 굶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 많아요, 지금. 그런, 어, 가수들, 무명 가수들 말입니다. 아이고, 참말로, 그런, 그 또 무슨 이야기 하려다 이래 흘러갔노. 아씨. 오늘 제가 너무 많이 그 체력이 사실은 지금 고갈입니다. 입도 바짝바짝 마르고 아침 네 시 반에 나와가지고 어 주례 교도소 갔다가 서면 서면 그 아침 아침 모습 찍고 부전시장 아침 모습 찍고 그 다음에 어디 갔죠 제가? 그 다음에 일강 그 무슨 아 무슨 해수욕장입니까? 그 하여튼 해수욕장도 하나 갔었죠. 동해 동해 쪽에. 그 다음에 원래 초등학교 차 촬영했죠. 그럼 여기 오기 전에 조방타운 <laughs> 촬영했죠. 요거까지 지금 몇 개를 찍노? 하루 하루만에 지금 다 찍는 거예요. 그게 사실 뭐 아, 보다시피 퀄리티가 돼 있습니까? 하루에 이렇게 영상 올리는 놈이 유튜브 중에 누가 있습니까? 그냥 막 찍어 올리는 거예요 지금. 오늘 또 일요일이니까 제가 시간이 많아서 이렇게 막 올려놓고, 또 이제 학원 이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제가 학원 다니지 않습니까? 미용학원 학원 다녀야 되고, 또 삼월달 되면은 대학교 입학해야 되고, 그리고 또 어, 춤 매주 금요일 날은 춤추러 다니잖아요. 그 요즘 배우는 춤이 키좀바 춤이라 키좀바입니다. 바차타하고 살사는 안 되더라고요. 나이가 있어가지고 힘들어요. 너무 힘들더라고. 안 돼요. 예, 그래가지고 포기하고 키좀바로 바꿨습니다. 그 제가 하여튼 일 년 안으로 키좀바 춤을 열심히 배워가지고 어, 동호회를 제가 만들 겁니다. 오십 대, 육십 대 동호회. 그래서 어, 정말 아름답고 예쁘게 늙어갈 수 있는 그런 하여튼 모든 기반을 미용대학 들어가 가지고 피부 미용, 어, 우리가 남자분들 제 영상 채널은 팔십오 퍼센트가 전부 남자입니다. 그 남자 우리 남성 구독자님들 늙, 늙어가더라도 얼굴에 검버섯 안 생기고 기미 잡티 이런 거 없이 예쁜 얼굴로 다 같이 늙어갈 수 있게끔 제가 열심히 공부해 갖고 어, 제 얼굴을 모델로 해 갖고 남자분들도 앞으로 피부 미용에 신경 쓸 수 있게끔 그렇게 제가 하고, 그러고 춤도 열심히 배워 가지고 오십 대 육십 대 동호회를 제가 만들 겁니다. 춤은 다 키좀바 춤인데 키좀바 춤이 좀 야합니다. 그래서 그거를 베이직으로 해가지고 기본으로 해가지고 조금 덜 야하게 어, 그냥 홀딩만 해가지고 남자 여자 홀딩 해갖고 친구도 사귀고 치매 예방도 하고 운동도 되고, 키좀바 춤은 스텝 걷기 운동이에요. 딱 걷기 운동입니다. 키좀바 춤은 탱고하고 섞였기 때문에. 그래서 제가 그거를 이제 좀 키좀바 원, 원 자체는 홀딩이 살짝 야합니다. 남자가 굉장히 진하게 안고 춰야 되는데 그거를 조금 완화시켜 가지고 제가 어, 편하게, 예, 손잡고 출 수 있도록 그 학원 원장님하고 지금 한번 만들어 볼 거거든요. 일단은 제가 먼저 뭐 할 줄 알아야 되니까, 예, 한 일 년 예상합니다. 일 년 동안 제가 열심히 배우겠습니다. 배워서 한 내년 이후에는, 내년 뭐 이후 연말쯤이나 그때 되면은 제가 동호회를 직접 만들 겁니다. 그래갖고 그 하-, 댄스 학원 원장님하고 같이 동호회를 이끌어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것도 기대하시고, 하여튼 제가 말만 그렇게 막 지금 하고 있어 가지고 저 뭐 새끼 아 새끼 가지고 말만 번지르하고 뭐, 뭐 되는 게 하나도 없네 없노 이렇게 모르지만, 뭐 일이라는 게 그렇게 뭐 금방금방 되는 게 아니잖아요. 일단 제가 갖춰야 되니까, 예, 또 시간도 많이 걸리네요 생각보다. 예, 그렇다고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고, 아, 일단 예, 요렇게 해서 마무리할게요. 저 앞에 저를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아, 그래도 왔으니 가, 갈게요. 자, 왔으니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사진 하나 찍고. 자, 제가 그 온천천 카페 거리에서 하천을 넘어왔습니다. 넘어가 여기 차, 어, 아, 오기 귀찮아갖고 안 올라다가 제가 막 몇 번만 더 움직이면 되는데 싶어서 왔, 그 결국은 또, 예, 넘어왔습니다. 여기 어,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여기는 연제구, 이 부지는 좀 연제구에서 관리하는 그런 부지고요. 저 하천 넘어서 온천천 요 넘어서 반대편은 온, 동래구에서 관리하는 그런 부지가 되겠습니다. 어. 그 요 연제구 이쪽 부지는 이 보다시피 좀 폭이 넓어요. 폭이 넓다 보니까 막 여러 가지 체육시설도 많고 이런 또, 어, 불빛 축제 행사도 하고 뭐 이, 봄에는 또, 어, 요 벚꽃이 진짜 예쁩니다. 정말 예쁩니다. 우리 부산하면 벚꽃 예쁜 데가 남천동하고 온천천이 정말 끝내줍니다. 제가 사는 반송도 참 예뻐요. 예, 그것도 예쁜데 이렇게 길지가 않죠. 그러니까 여기 꼭 한번 남천동 벚꽃 필 때는 남천동 아니면 요 온천천에 한번 꼭 오세요. 안 오신, 안 와보셨던 분들은 너무 예쁘고 좋답니다. 아이고 예뻐라. 이런, 어, 조형물들이 나름 그래도 좀 예쁘게 잘 해놨네요. 저 금정구에서 그 온천천에 했던 조형물 축제는 막, 아따, 막 많이 좀 그 뭐라 하노, 좀 아마추어스러웠는데 여기는 그래도 해운대 불빛 축제처럼 조금 퀄리티가 조금 높습니다. 예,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보면서 아이고, 예쁩니다. 사람이 그죠? 맨날 이런 거 예쁜 것만 보고 맛있는 것만 먹고 좋은 소리만 듣고 좋은 소리만 하고 그렇게만 살면 얼마나 좋을까요? <laughs> 자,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들 부산 온천천 카페거리 탐방편을 이것으로서 마치면서 자, 여러분들과 작별할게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 또 즐거운 내일부터 한 주 새롭게 힘차게 또 시작합시다. 감사합니다. 길을 살리자, 마음을 열자, 혼을 키우자. 얍, 바이바이.